1번 문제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거의 부정이에요. 그러면 모든 실수 x의 부정은 어떤 실수 x에 대하여고요. 요 부정의 반대는 요걸 증명하는 거예요. 근데 진리집합으로 포함관계로 인해서 증명을 보여라 라고 한다면 P라는 애는 앞에 있는 가정 어떤 실수 x가 P라는 집합, 진리집합이라고 한다면 x는 어떤 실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Q라는 애는 얘를 풀어나가야겠죠. 근데 얘를 이제 2차 부등식을 푸는 거예요. 왼쪽으로 이항하고 판별식 D를 하니까 음수가 나와서 이 그래프는 붕 뜨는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근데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 지금 그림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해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Q의 진리집합은 공집합이 되고 P는 이렇게 돼서 둘의 포함 관계는 부분집합이 아니에요. 그래서 본 명제의 부정은 거짓이 된다. 부분집합 1대 참이고요. 부분집합이 아니면 거짓으로 되는 거예요. 네?